아버지가 저를 못 알아보셨습니다. 아버지가 제 이름을 잊으셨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손으로 아버지를 잃을 뻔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상훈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저희 가족에게 있었던 조금은 슬프고 조금은 따뜻한 이야기 하나 전해드리려 합니다. 아버지는 올해로 82, 평생을 가족 위해 사시고 늘 묵묵히 책임만 지시던 그런 분이셨습니다. 어릴 적엔 무섭기만 했지만 나이 들면서 깨달았습니다. 그 무서움 속에 사랑이 숨어 있었다는 걸요. 그런 아버지가 2년 전 치매 판정을 받으셨습니다. 처음엔 단순히 깜빡깜빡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. 오늘 먹은 반찬을 두 번 물으시고 어디다 물건을 뒀는지 잊으시고 그때까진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죠. 그런데 하루는 제 이름을 철수라고 부르시는 겁니다. 아버지, 저예요. 상훈이에요. 그랬더니 아버지 말씀이,
너 철수 아니냐? 우리 반장 친구.
그때 제 안에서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났습니다. 아버지가, 제 아버지가 이제 저를 잊어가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도 슬펐습니다. 그리고 바로 며칠 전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. 저녁 6시 무렵 아버지가 방에 계셔야 했습니다. 하지만 문득 방문을 열었을 땐 그 방엔 아무도 없었습니다. 신발장엔 낡은 운동화 한 켤레가 사라져 있었고요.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평소엔 혼자 외출 안 하시는 분인데 그날따라 조용히 나가신 거였죠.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고 가족 모두 차를 몰고 거리로 나섰습니다. 강릉 시내 이 골목, 저 골목. 비도 없고 바람도 없는 밤이었지만 제 마음속엔 폭풍이 몰아쳤습니다. 혹시 아버지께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나. 혹시 차도를 건너다. 시간은 자꾸 흘러 밤 10시 반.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혹시 이정수님 가족 되시나요?
목소리는 젊은 남학생이었고 홍제동 어느 버스 정류장에 아버지가 혼자 앉아 계셨다는 겁니다. 5km 이상 떨어진 곳이었죠. 아버지는 어둠 속 정류장에 혼자 아무 말 없이 앉아 계셨다고 합니다. 그 대학원생 두 사람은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홀로 앉아있는 아버지가 마음에 걸려서 내려보셨다고 하더군요. 그리고 아버지 손목에 써둔 저희 연락처를 보고 전화해 주신 겁니다. 현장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왜 이렇게 늦었냐, 나. 집에 가려다가 길을 잃었다.
그 말에 저는 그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어쩌면 아버지는 오늘도 집을 찾고 계신 건지도 모릅니다. 길 위에서, 기억 속에서, 시간이라는 안개 속에서 말이죠. 아버지는 예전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지금도 제게 소중한 아버지입니다. 누군가는 치매를 기억의 병이라고 말하지만 저에겐 마음의 병이었습니다. 매일같이 떠나가는 아버지를 저는 두 번씩 보내고 있는 셈이니까요. 그날 밤 만약 그 두 청년이 그냥 지나쳤다면 생각만 해도 가슴이 무너집니다. 말없이 다가와 이름을 묻고 연락을 주시고 그리고 사례도 사양한 채 조용히 떠난 그 대학원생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는 언젠가 부모를 잃습니다. 그게 죽음이든 기억 속에서든. 그렇기에 지금 곁에 계신 그분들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. 더 눈을 마주치고 더 자주 손을 잡고 더 많은 말을 나눠야 합니다.
아버지, 비록 기억은 잊으셨을지 몰라도 저는 아버지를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. 이 아들, 이상훈은 끝까지 아버지의 기억이 되어드릴 겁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부모님께 오늘 안부 전화 한 통 하세요. 기억보다 더 강한 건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조용히 좋아요 한번, 그리고 구독해주시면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